안녕하세요. 부룩이티비의 부룩입니다. 오늘은 신용등급을 관리해야 하는 이유와 신용등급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신용등급이 좋으면 은행에서 대출이 될까요? 음, 다들 그러잖아요. 신용등급을 잘 관리해야 한다. 신용등급이 좋으면 좋다. 그러는데 신용등급이 좋으면 뭐가 좋을까요? 신용등급이 좋으면 은행에서 대출이라도 되는 걸까요? 정답은 신용등급만 좋아서는 은행에서 대출이 되지 않는다 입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려면 신용등급이 좋고 은행에서 요구하는 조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삼성전자 근무합니다. 연봉이 일억쯤 되고 대출이 하나도 없습니다. 은행에서 직장인 신용대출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단 신용등급이 좋아야 합니다. 부채가 없고 삼성전자를 다녀도 신용등급이 나쁘면 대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담보대출은 어떨까요? 아파트 시세가 팔억 정도 합니다. 이용 중인 담보대출도 없고요. 직접 거주합니다. 압류나 뭐 다른 특이사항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은행에서 담보대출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단 신용등급이 좋아야 합니다. 담보대출도 등급이 낮으면 은행에서 대출이 되지 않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된다고 대출을 못 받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은행을 벗어나면 이자가 비쌉니다. 보통 은행에 비해 두세 배 정도는 더 부담해야 하고요. 그보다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급해서 카드론과 서비스를 사용했고 금방 갚았습니다. 은행보다 이자가 좀 높았지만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대출 금액이 소액이고 짧게 사용한다면 금리가 좀 높아도 크게 부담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전세자금이나 담보대출처럼 길게 사용해야 하고 몇억, 몇천씩 대출을 받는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단 일 퍼센트의 차이에도 매년 몇십, 몇백만 원 인하되는 이자를 더 부담해야 하고요. 그 차이가 일 퍼센트가 아닌 이, 삼 퍼센트씩 난다고 하면 몇 년 만에 작은 소형차값 하나 날리는 건 일도 아닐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룩이 얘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회사 동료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다고 합니다. 천만 원을 빌렸고 이자는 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부룩이도 주거래 은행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대출이 안 된다고 합니다. 카드론 서비스 사용으로 신용등급이 하락했고 그로 인해 대출이 어렵다고 합니다. 대출이 되면 카드론과 서비스를 갚겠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안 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사용했습니다. 금방 갚아야지 했고요. 그런데 금액이 점점 늘어납니다. 이젠 월급으로 감당이 안 됩니다. 하는 수 없이 캐피탈, 저축은행 등을 알아봅니다. 몇 군데 알아보니 제일 낮은 금리가 십육 퍼센트입니다. 대출을 받았습니다. 천만 원을 빌렸고 상환 방법은 회사 동료와 같은 만기일시 상환 방식입니다. 만기일시 상환 방식은 약정기간 동안 이자만 납입하고 약정기간이 끝나면 대출을 연장하거나 빌린 돈을 한 번에 갚는 대출 방식입니다. 천만 원씩 대출을 받았습니다. 연 이자는 회사 동료 사 퍼센트, 부르기는 십육 퍼센트입니다. 약정기간은 일 년, 상환 방법은 만기 일시 상환 방식입니다. 천만 원에 사 퍼센트면 연 이자가 사십만 원입니다. 이걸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이고요. 천만 원에 십육 퍼센트면 백육십만 원입니다. 이걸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십삼만 팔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정확히 매달 십만 오천 원씩 차이가 납니다. 일 년으로 계산하면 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전 그 돈을 매년 금융사에 갖다 줍니다. 왜냐고요? 신용등급, 신용등급이 나빠서 그렇습니다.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신용등급은 돈을 빌릴 때만 영향을 줄까요? 아닙니다. 신용카드 개설 등 신용거래가 필요한 모든 일에 영향을 줍니다. 에이 몰라, 신용카드 꼭 써야 합니까? 신용거래요? 그냥 현금 주고 살면 되지요. 맞습니다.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를 사용합니다. 핸드폰 할부요? 현금 주고 샀습니다. 안마의자, 정수기가 필요합니다. 렌탈이요? 음, 현금 주고 샀습니다. 결혼을 합니다. 전셋집이 필요합니다. 현금 주고 계약했습니다. 잘 지어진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며칠 후 친구한테 연락이 옵니다. 사두면 몇 억씩 남는 아파트가 있다고 합니다. 샀습니다. 다 현금 주고 샀습니다. 와이프가 차를 바꿔달라 합니다.
물론 현금입니다. 거침없이 현금으로 가능하다. 그럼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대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잘 나가는 연예인들도 빌딩을 살 땐 대출을 많이 활용합니다. 그럼 재벌들은 어떨까요? 몇 조, 몇 척이나 되는 재산을 상속받습니다. 상속받은 재산은 대부분 주식입니다. 그럼 상속세는 현금으로 내야 합니다. 그럴 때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습니다. 때론 운영 중인 회사가 어려울 때 본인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신용등급이 나쁘면 은행 대출을 이용하지 못합니다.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된다고 돈을 못 빌리냐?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은행을 벗어나면 이자가 비쌉니다. 부룩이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부룩이가 결혼을 합니다. 전셋집을 알아봅니다. 그런데 대출이 어렵다고 합니다. 신용등급이 발목을 잡습니다. 혼수가 마련되어 더 이상 미룰 수도 없습니다. 부모님께 손을 빌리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할 수 없이 월세로 시작합니다. 월세라는 것이 좀 그렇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동네 친구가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사억짜리 전셋집을 구했고 대출을 삼억이나 받았다고 합니다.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하니 금리가 싸서 괜찮다고 합니다. 신혼부부 특약으로 이 퍼센트에 빌렸다고 합니다. 집은 어디로 구했냐 물어보니 그 아파트였습니다. 내가 결혼할 때 살고 싶었던 그 집 좋겠다 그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속이 쓰립니다. 친구 집은 전세 사억입니다. 자기 돈 일억과 전세 대출 삼억입니다. 저는 월세입니다. 모아둔 일억으로 보증금을 해결했고 월세는 육십만 원입니다. 전세 대출 삼억, 이자는 이 퍼센트, 삼억에 이 퍼센트면 육백만 원입니다. 육백만 원을 다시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오십만 원. 친구는 전세대출 이자로 월 오십만 원을 지불합니다. 나는 월세 육십만 원입니다. 제가 친구보다 매달 십만 원을 더 부담합니다. 그런데 집은 친구 집이 더 넓고 좋습니다. 아파트라 그런지 주차도 편하고 채광도 좋습니다. 속이 쓰립니다. 어디다 말할 데도 없고 속으로 삭혔습니다. 그 일 이후 갑자기 차를 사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은행에 문의합니다. 신차 할부가 가능한지 확인 결과 신용등급이 낮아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 말하라. 차 할부 해주는 곳이 너희밖에 없냐? 그러고 말았습니다.
자동차 매장을 방문합니다. 평소 사고 싶었던 중형차 케이 파이브를 알아봅니다. 할부인지 현금인지 물어봅니다. 할부로 한다 했습니다. 자회사 할부를 이용할 경우 혜택을 줄 수 있다 합니다. 확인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영업사원 얼굴이 노래집니다. 금리가 십구 퍼센트 나왔다 합니다. 몇 군데 더 확인합니다. 다른 곳도 비슷합니다. 웬만하면 차량 구입을 미루고 싶습니다. 그런데 새로 발령받은 근무지가 산업공단 구석입니다. 거기까지 가는 대중교통이 없습니다. 매일 택시를 탈 수도 없고 할 수 없이 중형차 케이 파이브가 아닌 중소형차 케이 쓰리를 샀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친구도 차를 샀다고 합니다. 케이 파이브입니다. 어우, 돈 많이 벌었네 하니 할부로 샀다 합니다. 이천이나 할부로 끊었다고 난리입니다. 이자를 묻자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계산을 해보니 속이 쓰립니다. 저는 제 돈 천만 원과 할부 천오백만 원으로 케이 쓰리를 샀습니다. 친구도 자기 돈 천만 원과 할부 이천만 원으로 케이 파이브를 샀다 합니다. 저는 할부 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자는 십구 퍼센트이고 약정기간은 육십 개월입니다. 상환 방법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원금과 이자를 함께 갚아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계산된 제 할부금은 월 삼십팔만 구천백팔 원입니다. 친구는 할부 이천만 원을 받았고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약정기간은 육십 개월, 상환 방법은 저랑 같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그런데 월 납입금은 저보다 적은 삼십육만 삼천팔백삼십오 원입니다. 저보다 매달 이만 오천이백칠십삼 원이 적습니다. 친구가 할부도 더 많이 받았고 저보다 차도 더 좋습니다. 그런데 매달 갚아야 하는 할부금은 제가 더 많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제가 이렇게 된 건 신용등급이 나빠서입니다. 군입대 전 핸드폰 연체가 있었습니다. 대수롭지 않았고 불편함도 없었습니다. 취직 후 신용카드를 만들 때 알게 되었습니다. 핸드폰 연체가 길어져 채무불이행 정보가 등록되었고 그로 인해 신용카드 발급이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갚았습니다. 그래도 신용카드 발급은 어렵다고 합니다. 갚아도 연체했던 기록은 남고 그 기록 때문에 신용카드 발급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때부터 하나씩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핸드폰 연체는 바로 반영되지 않습니다. 연체를 해도 한참이 지나 반영되거나 가끔 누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영이 되면 처음 연체한 날부터 지금까지 연체 중 혹은 채무 불이행으로 전산에 반영됩니다. 참고로 장기 연체 및 채무 불이행 기록은 해결 후 오 년이 지나야 전산 기록이 삭제됩니다. 신용등급이 나쁘다는 건 남들보다 더 많은 이자를 부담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이자를 부담하는 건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힘든 건 신용등급이 나빠서 대출을 못 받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돈이 부족해 병원 치료를 미룹니다. 자녀 입학금이 없어 대학 입학을 포기합니다. 너무 많이 들었던 식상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신용등급이 나쁘면 돈을 구하지 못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다른 이유로 돈을 구하지 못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신용등급이 낮아서 필요한 돈을 못 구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신용등급은 왜 관리해야 하고 신용등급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신용관리는 이래서 해야 하는구나, 신용관리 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시나요? 이 영상을 보고 그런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신용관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몇 가지 원칙을 지키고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